안녕하세요. 알고리즘 투자자이자 quant 금융 data scientist 라일라입니다. S&P 500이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면서 미국 증시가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약간 하락했지만 사실 큰 하락은 아니며 소폭의 조정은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오늘은 특히 성장주의 강한 흐름이 나타났고 엔비디아와 관련된 AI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엄청난 상승이 이어진 하루였습니다. 여기에 GDP 성장률이 3.3%로 예상치를 상회하며 경기 낙관론을 더했고 이제 월요일 미국 노동절을 앞두고 시장은 잠시 쉬어가는 분위기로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시장의 방향성을 살펴보면서 주식 비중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NASDAQ 5분 차트를 보면 지난주 금요일 이후 돌파했던 종목들이 엔비디아 실적을 기점으로 횡보하다가 실적 발표 이후 눌려있던 주식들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지금의 상승이 과도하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실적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정당화된 흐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S&P 500 지수는 오늘 6,500포인트를 돌파하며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모든 추세가 여전히 상승 흐름에 있기 때문에 매도 신호는 보이지 않고 따라서 보유 전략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NASDAQ 지수는 0.53% 상승하며 기술주 중심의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엔비디아 자체는 다소 주춤했지만 엔비디아와 관련된 종목들은 폭발적인 상승을 기록하며 고무적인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소형주도 상승세를 이어갔지만 완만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현재 다우지수가 전고점을 돌파했고 소형주 역시 전고점에 근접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상승이 대형주를 넘어 시장 전반으로 확산되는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소형주뿐만 아니라 초소형주 지수도 상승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는 이제 거의 확정된 상태로 미국 시장은 모든 지수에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최근 힘이 빠진 상태입니다. 그러나 장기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보유 관점을 유지하되 단기적 모멘텀 투자자라면 지난주 매도 후 관망이 적절해 보입니다. 즉 단기적으로는 매도 후 관망, 장기적으로는 아주 크게 분할 매수 전략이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장기 계좌에 조금씩 담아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더리움은 10일 이동평균선을 지지하며 횡보 중입니다. 뚜렷한 매도 신호는 없고 조금 더 횡보한 뒤 돌파 가능성이 기대됩니다. 전고점을 재돌파할 때에 매수하던지 아니면 지금 조금씩 모아가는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오늘 66을 기록하며 다시 극심한 탐욕 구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2025년 8월 28일 기준으로 모든 주요 지수가 심지어 초소형주 지수조차도 단기, 중기, 장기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여전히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려했던 주요 리스크 이벤트였던 파월 의장의 잭슨홀 발언과 엔비디아 실적 발표이 끝났기 때문에 다음 9월 금리 인하 발표 전까지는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휴가철임에도 불구하고 자금이 계속 유입되고 있다는 점은 시장에 대한 강한 신뢰를 보여줍니다.
지난주 금요일 이후 좋은 차트 패턴이 다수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단기 투자자나 장기 투자자 모두 주식 비중을 80에서 100%로 유지하는 전략이 적절하다고 봅니다. 여전히 AI 관련 주식을 중심으로 트럼프 대통령 정책 수혜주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유지하면서 금리 인하로 수혜를 받게 될 금융주, 주택 건설주들을 계속해서 공부해가면서 투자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주도주들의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식의 왕, AI의 왕 엔비디아는 오늘 약간의 하락이 있었지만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5% 이내의 변동이라면 사실 문제될 것이 없기 때문에 걱정 없이 보유의 관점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적은 훌륭했고 젠슨 오빠도 훌륭했기 때문에 우리는 AI 사이클 겨우 3년 차인 지금 그냥 계속 엔비디아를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간 차트를 보면 현재 약 4주간 횡보를 이어가고 있는데 이는 추가적인 베이스 형성 시간이 필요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기다리는 동안 중국 관련 호재가 나온다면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다음 실적까지는 천천히 우상향하는 그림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팔란티어 역시 약 2주간 횡보하고 있습니다. 이는 매우 건강한 상태이며 50일 이동평균선 부근에서 계속해서 엄청난 자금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건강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거래량이 줄고 있는 모습이며 이 역시 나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수준으로 베이스 형성을 해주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주간 차트로 보면 여전히 보유 관점에서 장기 추세를 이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테슬라는 오늘 약 1% 하락했습니다. 장기 보유자는 괜찮지만 단기적으로 추세 추종 매수에는 여전히 적합하지 않아 보입니다. 핀테크 리더 로빈후드는 오늘 0.75% 상승했습니다. 현재 베이스를 형성 중이며 93달러, 99달러, 103달러로 이어지는 저점 상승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9월 은행 관련 발표 전까지는 횡보를 이어갈 가능성이 크며 해당 발표가 매출에 얼마나 영향을 줄지가 반영된 이후의 방향성이 다시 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AI 에너지 리더 GE 버노버는 젠슨 오빠가 어닝 콜과 인터뷰에서 언급했듯 AI 혁명의 필수적인 전력 관련 수요로 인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너무 빠른 상승보다는 완만한 우상향 흐름이 바람직하다고 보이며 현재는 모멘텀 투자자라면 보유 관점이 적절합니다. 항공우주 리더 로켓랩은 오늘 약간 하락했지만 본래 변동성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눌림목에서 매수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특히 50일 이동평균선 근처에서 매수했다면 지금은 걱정 없이 보유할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사이버 보안 리더 클라우드플레어는 어제 정배열을 완성했고 오늘 약 4% 상승했습니다. 이는 사이버 보안 업종의 실적이 예상보다 나쁘지 않았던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사이트에서 클라우드플레어를 사용한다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또 다른 사이버 보안 대장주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는 최근 두 달간 힘을 못 쓰는 모습을 보였지만 단 한 번도 4월 말에 double bottom 지지선인 400달러를 무너뜨리지 않았습니다. 작년에 코드에 있었던 버그로 인하여 1년 내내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고 실적이 그로 인해 좋게 나오지 못하고 있지만 오늘은 가이던스가 예상보다 좋게 나오며 오랜만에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사이버 보안 리더를 한두 개 정도 보유하는 것이 좋은데 클라우드플레어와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모두 유망해 보입니다.
AI 인프라 리더 엔비디아가 있다고 해서 데이터 센터가 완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요소가 필요한데 그중 데이터 저장 1위 기업 시게이트 테크놀로지는 오늘 4% 상승하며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이번 사이클에 무시무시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도 NASDAQ 100 지수를 보면서 이번 사이클 현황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직 NASDAQ 100 지수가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했지만 구글이 강하게 상승을 이끌고 있고 그동안 힘이 없던 종목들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고점 돌파는 시간 문제로 보이며 상승 추세가 18주간 이어지고 있는 이 경이로운 상황에서 새로운 베이스를 형성하고 돌파하는 종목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무시할 이유는 전혀 없어 보입니다. 이번 주는 특히 그런 기회가 많았던 한 주였습니다. AI 사이클은 이제 겨우 3년 차에 불과합니다. 5년 안에 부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하신다면 투자에 도움도 안 되는 소음과 매크로 뉴스를 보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꾸준히 매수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멘텀 투자로 타이밍을 잡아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다고 해도 역시나 AI 주식처럼 가장 힘이 센 테마에서 주식을 찾으면서 윌리엄 오닐 선생님 책을 열심히 읽으며 정확한 진입 연습을 계속해야 합니다. 다가오는 노동절은 주식시장이 휴장이기 때문에 트럼프 정책 수혜주, 엔비디아와 친구들 그리고 금리 수혜주 테마를 끊임없이 공부하셔서 계속해서 투자와 트레이딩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희 전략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방구석 헤지펀드 매니저 라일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